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 효니입니다. 제가 어제 어, 택배를 하나 받았어요. 어, 얼마 전에 어, 유튜버이신 꽃담다육스토리님이 천 명 구독자 이벤트를 하셨잖아요. 거기서 제가 운 좋게 당첨이 된 거예요. 네, 저하고 또 유친으로 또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잘 지내시는 분인데 제가 또 선물까지 받게 돼서 너무 기쁜 마음이에요. 그래서 한번 어떤 선물이 왔나 열어볼게요. 제가 여기 주소가 너무 크게 찍혀가지고 주소는 이제 먼저 잘라냈어요. 네, 열어볼게요. 네. 저도 이거를 이렇게 포장을 한번 해봤는데, 아, 포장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거를 보내는 것도 보내는 건데 포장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와, 예쁜 화분이에요. 조그만하게 생겼는데 그림이 되게 귀엽네요. 이거는 화분을 사서, 어, 꽃담님이 그림을 그리셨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런 거 풀 때 되게 긴장되고 재밌어요. 와, 창이에요. 이름이 체리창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희성이에요. 희성은, 어, 꽃담님이 이거 나눔하시려고 많이 키우셨다고 들었어요. 이번 거는 뭘까요?
아, 자구가 달린 블루엘프예요. 저한테 블루엘프가 없는데 잘 됐네요. 이거는 아, 화분이에요. 장미꽃이 두 개가 그려진 예쁜 화분이에요. 체리창을 한번 어, 화분을 비워볼게요. 이거 분갈이 한 지가 별로 안 된 것 같아서 흙을 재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분해서 빼보니까 이제 뿌리에 어, 수분이 너무 없어서 완전 바짝 말라 있어요, 지금. 그래서 하엽을 좀 떼주고 이제 심고 나서 바로 물을 좀 흠뻑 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너무 말라 있어요. 음, 이 화분에 심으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서 한번 여기에다 심어줘 볼게요. 그 다음에 어, 이 희성은 아, 제가 이제 적심을 해가지고 어, 이 요술램프 같은 이런 화분에 한번 가득 심어 볼게요. 보니까 이 줄기 부분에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고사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정리하고, 예, 이렇게 까뭇까뭇한 거 있잖아요. 왜 줄기에 그런 거 좀 정리하고서 커팅을 해서 심어 줄게요.
이 희성은 어, 줄기가 그렇게 많이 목질화 되지는 않아서 잘 잘리네요. 목질화가 많이 된 경우는 좀 딱딱해 가지고 자를 때 약간 힘든 것도 있거든요. 네, 이렇게 모아서 예쁘게 한번 심어줘 볼게요. 네, 제가 휘리릭 가서 분갈이를 마치고 왔어요. 네, 블루엘프인데요. 이제 아직은 조금 더 다져져서, 네, 조금 더 달달 구워서 다져져야 할, 아직은 좀 어린 블루엘프예요. 이렇게 자구를 다섯 개 달고 있어요. 앞에 세 개, 뒤에 두 개. 네. 위에는 지금 꽃대를 물고 있죠. 저는 블루엘프 꽃을 본 적은 없는데 어떤 꽃을 피울지 조금 기대가 돼요. 네, 처음이니까 꽃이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고 냉큼 잘라줄게요. 그리고 얘는 이거 제가 오래전에 만들어둔 이런 사각 화분에 심어줬어요. 화분이 요즘의 날씨처럼 봄스럽죠? 네, 피아노 치는 여인이에요. 네, 체리창 심어줬어요. 제가 만든 이런 뱅뱅 돌아가면서 그림이 있는 이런 사각 화분에 심어줘 봤습니다. 어떻게 어울리나요? <laughs> 네, 제가 체리창은, 어, 조금 저한테 생소한 그런 다육인데 한번 공부한다 싶게 열심히 한번 잘 키워볼게요. 이제 아직은 조금 푸른 빛이 많은데 햇볕 많이 보면서 조금 더 달궈서, 네, 더 예쁜 모습으로 키워볼게요. 괜찮나요? <laughs> 네, 이거는 아까 제가, 어, 커팅한 희성이에요. 이제 커팅해서, 어, 바로 꽂아줬어요. 어, 희성은 줄기에 물을 많이 머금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꽂아줘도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가득 심어줘 봤어요. 이제 키가 약간 다르긴 한데, 네, 또 뭐 다음에 이발시키면 되니깐요. 길어지면. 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화분이 무슨 요술램프처럼 그런 <laughs> 모양을 하고 있죠. 네, 귀여워요. 예뻐요. 음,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늘 분갈이한 아이들 한꺼번에 모아놨어요. 아, 예쁘죠? <laughs> 네, 요즘 날씨가 너무 좋고 정말 햇살도 좋고 이렇게 좋은 날 많이 웃으시고 또 다육이들하고 눈맞춤 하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세요. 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